오트밀로 피타브레드 만들기. 굴러다니는 코스트코 오트밀 블렌더로 곱게 갈아요. 뭉치지 않게 흔들고 골고루 10초씩 3번 위잉 위잉. 곱게 갈렸으면 물을 넣어서 쉐끼 쉐쉐쉐끼. 다시 한번 위잉 위잉. 반죽 완성. 아뜨아뜨 달궈진 후라이팬에 반죽을 붓고 약 30초간 기다려요. 후이자 뒤집고 30초 더 기다리 333. 익을 때까지 못 기다려 개수를 늘리고 공장 마냥 직원해요. 이제부터는 노가다 시작. 언제까지 만들 거냐? 이제 곁들여 먹을 과일을 썰고 포토타임. 먹는 방법. 손 깨끗이 씻었어요. 잡숴봐요. 배부른데 맛있어서 자꾸 먹게 되지. 돼지꿀돼지. 아침 식사 대용으로 간단한 요리. 구독, 좋아요 해보실라요?